마라탕 냠냠냠. 어제부터 마라탕이 너무 먹고 싶어서 마라탕을 좀 시켰어요. 노트북으로 영상을 좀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 내 모습 보여주기 싫어. 경찰 온다, 어떡해.
뜨거워.
아, 너무 재밌어. 자, 일을 하러 왔습니다. 이 미션
아.
자, 짠! 뭐야, 너? 이렇게 허리 장난 아니야. 티미가 황야로 가고 싶다. 티미가 조명장수하고 라디오에 문자 어떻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? 촉은 왜 신는데 넌 왜 벙커로 보지 않았어? 티미 나 건드리고 정신이 나갔다?
뿌잉. <laughs> 나 그래서 진짜 차에서도 토했어. 비닐봉지 귀에다 걸고.
좋았다.
맛은 그냥 그러네.
맛있는데?
맛있는데?
응. 맛있대요.
냠냠 끝. 짜장 떡볶이.
쌈을 싸 먹어볼게요.
쫄깃쫄깃하다, 떡이 엄청.
음, 깜짝이야.
네.
이런 맛 여기서 잘해.
응.
김밥쌈.
그때 예진이네 갔다가 식폭행 당하고 왔어.
나도 갈래.
깻잎 있네. 깻잎 못된 척 해봐.
뭐야?
이상한 소리 나네?
아니, 못된 척 해버리면.
맛있어?
달다 좀.
달다.
인간 정복이야?
응.
응, 아니, 뭘 먹었어?
물 안 먹긴 했다.
그러니까, 뭐 이렇게 못 먹어?
위가 작아서?
지랄하고 자빠졌네.
제대로 못 먹겠어.
오늘 효진이가 쏜대요. 뿌이, 뿌이삐.
나눠서 하나하나씩 먹어.
너는 어차피 좀 질리겠다. 맨날 먹어서.
아니, 하나도 안 질려.
아, 그 빨간 초코 시럽이지.
실례하겠습니다. 따뜻한 양손 시켜드릴게요.
아, 맛있다. 소스. 아, 소스래.
아니, 나 이 샐러드 교육받을 때 그 노래로 했어.
처음 먹어보는 맛이야.
응.
치즈? 아, 이거 진짜 완전 블루치즈네. 치즈가 너무 저긴데? 강렬한데?
맛있기만 하구만.
아, 이 버섯 진짜 맛있다.
응.
이거는 따로 나오는 거야? 와, 진짜 맛있겠다.
아, 언제 오래.
맛있겠다.
저거는 저거는
슈베리. 진짜 맛있다.
응.
너 나오는 거? 가지고 서울에서.
맛이 좀 변했나? 원래 더 매웠던 것 같은데.
그건 언니가 매운 거 시킨 거야. 매운 거. 맵게 먹어. 이건 그냥 또 계산서가 엄청 달지. 물이랑 먹어.
브라우니 진짜 맛있다. 야, 이거 진짜 맛있다.
맛있지?
브라우니가 뜨거우니까 진짜 맛있네.
오!
언니가 커피 마실 수 있었으면 커피 마시면 진짜 대박이었는데.
진짜 맛있네. 그래, 잘 먹었어.
저는 여기 가위바위보에서 내는 거예요.
해보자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오, 가위바위보.
얘가 될 것 같아.
<laughs> 아니야.
언니 잘 먹게.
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
잘 먹게요.
정말 하루 종일 돌아다니느라 힘들었어요. 4시인데 드디어 점심을 먹습니다.
튀긴 대파를 올린 계란찜.
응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이건 술 맛있어?
응.
아빠 고른 거야.
음. 아, 맛있다.
더 줘?
<laughs>
그냥 먹으면서 먹어, 임마. 안주를 그렇게 술 한 잔도 안 먹고 다 먹으면 어떡해요.
계속 나오니까. 엄마가 좋아하는 전복이네. 아, 음. 문어 식감일 줄 알았는데 갑자기 부서져. 응, 신기하다. 그러니까 문어가 부서져.
그러죠?
응.
그럼 전복이 없는 거 아니야?
부서져.
응.
응? 진짜. 아, 좋다, 아빠. 나 이런 데 와보고 싶었다고.
아우. 하나 더.
누가 이렇게 따라줘, 술을?
예진아, 너도 오이 안 먹어?
네,
오이 절임 이런 것도?
네. 피클도 안 먹어.
오이 안 드시는 분 계세요?
이 안에 뭐 들은 거야?
바다장.
장어?
맛있어?
음, 엄청 고소네.
너는 오이 어디다 버렸어?
저희 치워주셨어. 나 오이 안 먹거든. 몰랐어?
몰랐어. <laughs>
네.
내 거 먹어.
맛있겠다. 음,
입도 커. 예진이 취향에 딱 맞는 집으로 왔구나. 그치?
음. 올해 제일 행복한 것 같아.
미안하다.
<laughs>
미리 좀 이런 데 데리고 왔어야 했는데. 아니, 너는 뭐,
음, 분량이 싹 나네.
바둑 두다고
맛있겠다. 와, 씨, 때깔 봐.
일단은 전부 다 덮어드릴까요?
음, 이거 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어?
응. 뭐야, 이게?
아구에 간.
아구 같아. 어.
아유, 야, 우리 혜진이, 아니, 예진은 안 될 것 같아요.
전 허니콤보예요.
우와, 허니콤보야.
기프티콘으로 받은 거. 허니콤보 처음 먹어봐. 잘 먹겠습니다. 웨지 콤보.
교촌과 함께합니다.
<laughs> 아니라고. 아니, 존나 양심이 없냐?
아, 그래?
닭다리를?
이거 닭다리밖에 없어.
왜 이래? 진짜?
뭐야?
개쩐다.
허니콤보 안 시켜 먹는 애 맞네.
미안해. 오해했어.
이거 꼭 내보내.
나는 너네가 양심도 없이 닭다리 두 개를 집은 줄 알았지. 아, 진짜 맛있다. 야, 진짜 맛있다.
음.
내가 이 맛을 모르고 살았다니. 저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거든요.
내일이요?
이제 먹는브이로그 당분간 못 찍겠네.
언제까지 해요, 근데?
6월 30일에 끝난대. 와, 이게 닭이 몇 마리야, 그러면? 다리가 이렇게 많으면.
인간들은 정말로 잔인하구나.
다시.
맛있다. 아, 닭다리 먹는 거 개 좋은데?
음,
영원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엄청 바삭하다.
음.
계속 계속 닭다리가 나. <laughs>
아, 요즘 캠핑 가기 딱 좋은 날씨네.
진짜.
그치?
아, 맞아.
거기 갈래?
캠핑 가자.
응?
응. 쏘카에서.
나도 이제 운전할 수 있어, 시작해.
응? 너 됐어?
1년 됐어?
1년 됐어?
<gasps> 벌써?
와, 대박.
아, 배부르다.
그치, 이게 은근 양이 많다니까?
음.
잘 먹었다.